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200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묵상할 말씀 미가 6장입니다. 미가 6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너는 일어나서 산을 향하여 변론하여 작은 산들이 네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이르시기를 내 백성아, 내가 무엇을 네게 행하였으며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너는 내게 증언하라. 내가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내어 종 노릇하는 집에서 속량하였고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네 앞에 보냈느니라. 내 백성아, 너는 모압 왕 발락이 꾀한 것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을 기억하며 싯딤에서부터 길갈까지의 일을 기억하라. 그리하면 나 여호와가 공의롭게 행한 일을 알리라 하실 것이니라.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여호와께서 성읍을 향하여 외쳐 부르시나니 지혜는 주의 이름을 경외함이니라. 너희는 때가 예비되었나니 그것을 정하신 이가 누구인지 들을지니라.
축소하신 가증한 에바가 있느냐? 네가 만일 부정한 저울을 썼거나 주머니에 거짓 저울추를 두었으면 깨끗하겠느냐? 그 부자들은 강포가 가득하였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며 그 혀가 입에서 거짓되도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병들게 하였으며 내 죄로 말미암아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네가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고 항상 속이 빌 것이며 네가 감추어도 보존되지 못하겠고 보존된 것은 내가 칼에 붙일 것이며 네가 씨를 뿌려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며 감람 열매를 밟아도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포도를 밟아도 술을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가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 집의 모든 예법을 지키고 그들의 전통을 따르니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하며 그의 주민을 사람의 조소거리로 만들리라. 너희가 내 백성의 수욕을 담당하리라. 아멘. 어제 이어서 계속 한 주간 미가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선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 미가 6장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한 모습이 분명히 있을 터인데 그 모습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잘 녹아나고 있는지 함께 되돌아보면서 말씀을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선하다, 착하다라고 말을 할 때 그 말에는 많은 각 사람의 기준이 있기 때문에 하나로 이렇게 정해서 무엇이 착하고 무엇이 선한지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으나 대부분 이렇게 크게 벗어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를 생각해 볼 때 어린 아이에게 착하다, 선하다 칭찬을 하는 경우가 있다면 대부분 비슷하죠. 어떤 경우입니까? 어른들 말 잘 들을 때, 선생님 말 잘 듣고 또 앞에 인도하는 그 말을 잘 따를 때 우리는 그 어린 아이를 보고서 착하다, 선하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착할 선 그 한자가 있죠. 그 한자는 위에는 양이고 아래에는 온순함을 뜻하는 한자가 합성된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 착할 선이 만들어질 때에는 양의 온순함이라는 것으로부터 비롯됐다는 겁니다. 양이 그렇게 온순한 동물은 아니지만 왜 온순하다는 것이 착하다가 됩니까? 목자의 말을 잘 따를 때 그 양이 착하다는 것이죠. 어쩌면 이러한 맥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잘 적용될 수 있는 맥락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착한 그리스도인이 누굴까라고 생각해 볼 때 아마도 예수님의 음성을 잘 듣고 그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잘 따르는 사람, 그 사람이 아마 착한 그리스도인이겠죠. 오늘도 말씀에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착한 삶, 착한 것에 대해서 일러줬는데 그것에서 비껴나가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1절과 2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내 목소리를 듣게 하라 하셨나니 너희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아, 너희는 여호와의 변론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과 변론하시며 이스라엘과 변론하실 것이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된다는 권면은 어느 선지자나 공통적으로 하고 있는 권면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이 미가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디까지 말씀하시냐면, 백성들이 하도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으니 이리 모여봐라. 한번 누가 옳고 그른지 따져보자. 한번 변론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변론은 어떤 맥락입니까? 자신의 일에 대해서 어떠한 변호를 하는 맥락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하나님이 직접 변호하고 변론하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은 이치에 맞지 않는 말입니다. 변호를 하는 것은 주로 누가 변호를 하게 돼 있습니까? 죄를 지은 쪽, 어딘가 캥기는 게 있는 쪽, 그쪽이 변호를 하기 마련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일을 변호하신다? 변론하신다? 그것은 맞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가 없으신데 오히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하나님이 권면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듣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 변호를 해야 마땅한 것이지 하나님이 변호하시는 것은 마땅하지 않으신 거죠. 하지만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백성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의 일을 그들에게 가르치고 그들이 돌이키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3절부터 7절까지 하나님이 일하신 많은 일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몇 가지를 주목하자면 모세 때의 일을 기억하라는 거죠. 무슨 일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까? 그들이 오랜 세월 동안 종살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이가 누구인가 따져보자는 겁니다. 또한 결국 그들이 그 광야를 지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요단 강물을 건너야 했을 때에 그 요단 강물을 멈추게 하신 이가 누구인지 한번 모여서 따져보자는 것이죠. 그 모든 일을 행한 것이 누가 되는 것입니까? 하나님 여호와가 되는 것입니다. 그들이 그것을 잊고서 자꾸 누구를 따르는 것입니까? 그 북이스라엘의 악한 모습들, 또한 그 북이스라엘 넘어서 그런 이방 나라의 그런 여러 우상들, 그것들을 자꾸 답습하여서 그것들을 따르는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직접 그들에게 계속적으로 내가 너에게 얼마나 많이 일을 행하였느냐, 왜 너희는 계속 이것을 알면서도 왜 반대로만 행하느냐라면서 변론하시고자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착한 삶을 이미 계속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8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크게 세 가지를 말할 수 있습니다. 오직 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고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이것은 과거부터 시작해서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역사를 통해서 잘 알 수 있습니다. 창세기 5장에는 매우 특별한 인물 한 명이 등장하죠. 죽음을 경험하지 않았던 인물이 등장합니다. 누구입니까? 에녹입니다. 에녹이 왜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그렇게 하나님께 특별한 사랑을 받았습니까? 하나님과 동행하였기 때문에요. 그 다음 6장에서는 이제 그러한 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세상을 보시기에 항상 뭐밖에 없다고 하십니까? 악함밖에 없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그 악함 속에서도 단 한 명은 하나님께 주목받게 됩니다. 누구죠? 노아입니다. 노아가 왜 주목을 받습니까? 노아는 당대의 의인이었기 때문에요. 무엇입니까? 역사를 통해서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선한 것이고 의를 행하는 것이 하나님께 선한 것이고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을 사랑하고 그 사람과 함께 행하는 것이 선한 것임을 그 역사 속에서 계속 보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것에서 계속 멀어지고 이미 오랜 그 이전에 하나님이 좋아하고 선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의를 행하지 않고 인자를 사랑하지 않고 오히려 스스로를 높이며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 모습을 우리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모습 가운데에서는 의를 행하려는 모습이 있었는가? 하나님이 보내신 그 사람을 사랑하려는 내 마음밭이 허락되었는가? 하나님과 동행하고자 애썼는가? 그러한 모습을 우리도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모습을 보지 않는다면 이 말을 듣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이죠. 비껴나간 사람들에 대한 심판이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함께 13절 말씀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도 너를 쳐서 너를 황폐하게 하였나니. 아멘. 시편에서는 이렇게 착한 삶에서 벗어난 사람들을 악인으로 묘사를 하는데요. 이거 우리가 읽지 않았던 이전에 12절 말씀에서는 그러한 사람을 부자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12절에 있는 부자는 단순히 돈이 많은 사람을 뜻하는 게 아니라 내가 원하는 것만을 축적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 삶에 축적하고 쌓아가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전혀 원하지 않는 것을 내 삶에서 계속 축적하고 있는 것을 부자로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10절부터 16절까지 그들에 대한 심판이 등장을 하는데 하이라이트가 되는 것은 마지막 절이 아닌가 싶습니다. 무엇입니까? 그들은 그렇게 스스로 쌓아 올린 것에 대해서 결국 무엇을 당한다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비웃음을 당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자기들 스스로 쌓아 올리는 삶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을 보면서 아유 저것밖에 못 쌓았어? 하면서 누군가를 비웃으며 살아갔을지도 모르지만 결국에는 하나님 앞에 비웃음거리가 되고 조롱당할 것임을 결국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를 알 수 있으나 특별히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떠한 선함을 보이고 있는가를 잘 묵상해야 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의를 바라보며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에게 오신 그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또한 그 길이 가시밭길, 좁은 길이라 하더라도 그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자 애쓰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모습을 분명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변론하시고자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책하시지만 사실 그 이면을 잘 들여다보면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해서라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이키고 싶어하는 사랑, 열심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열심으로 그들을 돌이키려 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돌이키고 계속적으로 옳게 선하게 사랑하는 것을 원하시고 열심으로 우리에게 일하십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에 그 하나님의 사랑과 열심을 기억하고 만끽하면서 우리도 선한 삶을 살고자 애써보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우리가 미가 6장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열심이 얼마나 대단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한 선한 삶이 어떠한 삶인지를 묵상하고 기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그 삶을 살아가고자 애써 볼 수 있는 우리의 인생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너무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는 날입니다. 이웃을 사랑하며 섬기는 교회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개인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주님의 이름 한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